안녕하세요. 천안 오케이부동산 어서옵니다. 어서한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곳은 바로 뒤에 있는 토지입니다. 워낙에 위치가 끝장나는 그런 토지니까요. 여기를 보시기 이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의 토지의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우선 저 뒤쪽에 보이는 곳이 둔포의 그래도 가장 유명한 이지더원 아파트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치부터 설명을 한번 좀 자세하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토지는 사 차선 대로변에서 바로 딱 붙어 있는, 네, 오늘의 요 토지인데, 우선 위치부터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오늘의 대상 토지를 저희가 이제 딱 체크를 했고요. 바로 이쪽 앞쪽 보이시나요? 여기 앞쪽? 네, 여기가 사 차선으로 다 뚫립니다. 근데 왜 뚫리냐? 네, 바로 둔포 센트럴파크가 이젠 대단지가 이렇게 딱 들어오죠. 그래서 지금 둔포에 여기가 왜 들어오냐? 네, 이제 여기가 이제 테크노 산단부터 시작해서 워낙 어마어마하게 이제 산단이나 중견기업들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바로 원래 둔포에 이제 뭐 모든 편의 생활 시설을 누리는 그 초입구에, 네, 오늘의 요 위치 좋은 토지인데요. 대상의 토지의 위치는 저희가 표기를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아산 테크노밸리 일반 산업단지부터 시작해서 이 테크노밸리 또 산업단지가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산이 또 이제 워낙에 일을 잘한다라고 생각이 드는 건 뭐냐면, 여기가 이 천안이랑 아산은 다들 좋아하시는 이유가 딱 그거예요. 아, 도로가 너무 끝내주게 잘 되어 있다. 어디든 쉽게 쉽게 갈 수 있는데, 여기가 성환 바로 옆에가 둔포인 건 아시죠? 네, 근데 둔포에서 성환 종축장까지 도로가 워낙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제가 차로 왔었을 때 한 오, 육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젠 요 지금 계획지구라고 빨간색으로 보이시는 거 있잖아요. 거기를 도로를 딱 뚫어가지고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초등학교도 넣고 아파트들도 넣고, 네, 미리 이렇게 이제 다 만들어 놓으면 사실상 안정화가 된다고 하면 여기로 이제 인구 유입이 지금 아, 둔포 같은 경우에 이제 삼만 명이 넘었는데 더 또 인구 유입이 되겠죠. 네, 그만큼 일을 앞서서 네, 너무나 잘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여 계획지구 바로 옆에 있는 토지고요. 땅 모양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사 차선 대로변에 붙은 팔백 평의 토지인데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일육칠, 일육일칠칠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 제가 써놨어요. 아산시 둔포면 송용리이고요. 여기는 매매금액 십팔억, 아, 십삼억 팔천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공시가가 무려 백이십삼만 삼천 원 꼴인데 평당 금액 계산했을 때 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여기는 제일 쪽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 퍼센트, 그리고 총 면적은 팔백 평으로 답으로 되어 있고요. 저 끝까지 네, 걸어가지 않겠습니다. 도로 완벽하게 접해 있는 공시가 백이십삼만 삼천 원요, 평당 백칠십오만 원으로 이제 둔포의 모든 편의생활 시설을 누릴 수 있는 초입구에 있기 때문에 대형 커피숍이나 뭐 다양한 또 상업시설로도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또 여기가 이제 도로가 끝인데 여기를 또 요 사 차선으로 바로 이어버리죠. 네, 그래서 도로가 또 생기는, 네, 오늘의 토지를 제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오늘 둔포에 이제 와서 이제 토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희 이렇게 매물 접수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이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빨리빨리 달려가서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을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끝입니다. 감사합니다.